여기 go 한 다음에 공부해.
음, 그러네. 자, 자, 다음.
응? 여기 너무 밝아가지고 여기서 불렀대.
응, 응.
<laughs>
그렇대. <laughs> 왜 또 안 해? 카메라 들이대니까. 빨리 해. 해봐.
엄, 엄마 아니야.
어,
카메라 안 해줘.
알았어, 안 할게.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보여주려고.
No, no, no.
그럼 처음부터 해봐, 처음부터.
싫어.
할머니, 할아버지 깜짝 놀라실 텐데. 아니, 할아버지 할머니가 시아 사전 읽는 거 보면 깜짝 놀라실 텐데.
No! No!
너무 싫어?
음.
알았어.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한마디.
시야 안 보여요. 안 나와지.
뭐라고? <laughs> 똑바로 말해라. 뭐라고?
아, 멈춰, 멈춰.
알았어.